안녕하십니까. KBS 엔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입니다. 오늘 저는 김해에 있는 기후변화 체험관에 왔는데요. 이곳이 어떤 곳인가 한번 해설사님한테 직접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 김해에 이렇게 이런 기후변화 체험관이 있는지 몰랐거든요. 이곳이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인가요?
네, 이곳은 김해시 기후변화 홍보체험관이라는 곳입니다. 저희 김해 시민이나 아니면 타 지역 주민들 모두가 저희 기후변화 홍보체험관에 방문하며 기후변화에 대해서 알기 쉽게 체험하실 수 있고 또 홍보관을 관람하실 수 있으세요.
와, 그런 체험관에 뭐뭐가 있어요?
그런 체험관의 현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 이쪽에 한번 그러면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될까요?
네, 네네.
네, 저희 지금 사라지는 빙하에 대해서 지구온난화 때문에 사라지는 빙하에 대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옆에는 기후변화 때문에 우리가 태풍이나 홍수같이 무서운 기후변화 현상.
네, 와,
네. 그리고 옆에 패널로 가시면 이제 그에 따른 전염병도 생긴다는 무서움을 네, 보여주고 있고요.
오호.
그리고 우리가 점점 온도가 높아져서 이제 제6도까지 올라가면 이제 생물들이 멸종하게 되는 무서운 현상도.
6도까지 얼마 되지도 않은데 그 정도 변화가 커요?
네, 지금 현재 지구는 1도가 올라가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 그런데 사람들이 계속 환경을 오염시키고 온실가스를 많이 배출하게 되면 6도까지 올라가서 더 이상 사람도 살 수 없게 되겠습니다.
환경을 오염하면 그렇게 온도가 올라간다고요?
네, 맞습니다.
와, 그럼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이제 이쪽으로 따라오실게요.
네,
이쪽 공간을 보시면 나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나무는 저희 지구를 뜨겁게 만드는 온실가스를 흡수하는 아주 중요한 존재로 우리가 나무를 포함해서 자연을 보호하는 게 아주 중요한 역할입니다.
네. 아하, 그런 자연을 보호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네.
이쪽으로 오시면 보자 제목이 지구를 살리는 식단이라는 의미인데 우리 네, 맞습니다.
식단이요? 먹는 것과도 관계가 있어요?
음식입니다. 네, 맞습니다.
지구하고 살리는 거 무슨 관계가 있어요?
네, 우리가 똑같은 쌀을 먹어도 우리 김해에 있는 쌀과 그리고 외국에 있는 쌀은 다른 의미가 우리 김해 우리 고장에서 먹게 되면 가까운 곳에서 이동하기 때문에 온실가스가 적게 나오고 저 멀리 다른 곳에서 외국에서 나오는 쌀은 이동하기에 아주 거리가 멀기 때문에 온실가스가 많이 나오게 됩니다.
아하. 그런 운송하는 데에서도 그런 그 기후변화가 영향을 미친다는 이런 말씀이시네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장의 음식 로컬 푸드를 먹으면 지구를 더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야, 네. 아하, 로컬 푸드를 먹으면, 우리 지역에 있는 로컬 푸드를 먹으면 지구를 지킬 수 있다, 이런 얘기네요.
네. 네.
아, 그 방송을 듣는 여러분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멀리 있는 식량을 그 운송을 해야 되잖아요. 운송하면서 발생되는 여러 가지 탄소나 이런 것들이 우리 지구를 아프게 만든다는 그런 얘기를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뭔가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 네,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사무 공간이나 주거 공간이나 산업 현장이나 또 우리 학생들은 뭐 학교 안에서 있는 모든 활동에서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제 그거를 모형화해서 만들어 놓은 공간입니다.
아하, 이 사무실에서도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주거 공간에서도, 근데요, 형광등도 그렇고 샤워하는데도 그런 영향을 미치네.
네.
화장실에도 <laughs> 또 산업 현장에서도. 아하, 우리 지구를 아프게 하는 게 정말 많이 있구나, 우리 주변에. 여러분 아셨죠? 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laughs> 이산화탄소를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잡아야 돼요?
아, 요거는 게임입니다.
네, 네.
요거는
한번 해보실래요, 우리 선생님?
요 공을 네, 스타트 쪽을 향해서 공을 던지게 되면 이제 나쁜 이산화탄소와 그리고 착한 산소가 나오기 때문에 이제 우리 관람객분께서 여기 직접 방문하셔서 나쁜 이산화탄소를 공으로 잡아주시는 역할을 하는 게임입니다.
오, 오호. 아하, 나쁜 이산화탄소와 착한 산소.
산소.
이거 난 처음 들었어요. 내가 탄소가 나쁘다는 거 이건 처음 들었거든요. 여러분들 아셨죠? 이게 김해에 오면 이런 다양한 기후 변화에 관련된 역사, 이야기 또는 어떻게 하면 우리 지구를 아프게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재미있는 스토리를 구성해 놨는데요. 여러분 시간 되시면 이 김해 한번 오시면 어떠실까요? 여기 어떻게 와야 돼요?
네, 여기는 위치가 화목장유 맑은물순환센터 내에 있는 지하 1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잠깐만요.
네.
맑은 물 순환센터라는 게 뭐예요? 처음 들어봐요.
맑은 물. 아, 네. 맑은 물 순환센터는 예전 말로 하면 하수 처리장을 지금은 맑은 물 순환센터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아하, 여러분 아셨죠? 저만 같아도 어렸을 때 주변에 왔을 때 하수 정말 처리장 하면 이게 냄새 나고 이런 생각이었는데 와서 보니까 정말 깨끗하게 친환경적으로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여러분 아셨죠? 맑은 물 순환센터. 하수 정말 처리장이 아니고요. 아셨죠? 이게 단어 하나에도 지구를 사랑하고 아프게 하지 않는 그런 것을 쓰는 것 같아요. 여기가 어디냐고요? 김해에 있는 뭐라고요?
김해시 기후변화 홍보체험관입니다.
기후변화 홍보체험관. 여러분 아셨죠? 이제 꽃피는 봄이 왔고요. 그동안 코로나19와 오미크론 때문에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이제 방역수칙 잘 지키면서 일상생활로 좀 돌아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KBS N잡러 스타트업 크리에이터 섬장 오용환이었습니다. 오늘 인터뷰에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